우리가 흔히 광야라고 하는 것은 심한 고통을 만나는 장소로 여기고 있습니다. 세 가지의 고통이 있죠. 첫 번째는 위험이에요. 거기는 강도들이 있습니다. 무서운 맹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이 광야예요. 두 번째 광야는 굶주림이에요. 먹을 게 없어요. 마실 물도 없고 먹을 양식도 제대로 없는 곳이 광야예요. 세 번째는 자기밖에 없어요. 고독감, 외로움이 광야의 아픔이에요. 때로는 우리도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 속에 빠질 때가 있어요. 먹고 사는 문제가 그렇게 힘든 순간이 있어요. 그리고 참 외롭고 고독한 시간도 있어요. 때로는 여러분의 집에서 홀로 울며 있을 때도 있고, 여러분들은 병환을 만나 질병으로 인하여 병원에 눕혀져서 광야 같은 삶을 만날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신들이 하던 모든 일이 다 무너져 내리고 실패하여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을 놓치고 광야 같은 삶 속에서 무너진 삶으로 슬퍼할 때도 있을 거예요. 어떤 광야를 우리가 만날지 모르지만 기억하십시오. 어떤 광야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만나주시고 야곱을 만나셨던 하나님, 야곱을 찾아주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도 만나주시고 우리도 찾아주십니다.